반갑습니다. 옛갤러리 황화영입니다. 오늘은 제 지인이 겪은 정말 파란만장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한 남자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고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일어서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연히 골동의 세계와 만나게 되는데요. 지금은 50대 후반이 되어 앞으로의 희망을 품고 있는 그분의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은 당시 40대 중반이었던 남자 김상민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양띠인 상민 씨는 20여 년을 금융권에서 성실하게 근무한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아내와 딸 하나를 둔 가장으로서 그는 매달 월급을 꼬박꼬박 모으며 언젠가 다가올 퇴직 후의 삶을 준비하고 있었죠. 그의 통장에는 수십 년간 모은 퇴직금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고 아파트 한 채도 거의 다 갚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운명이란 정말 알 수 없는 것입니다. 퇴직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어느 날, 상민 씨는 지하철역 근처에서 우연히 고등학교 동창 한 명을 만나게 됩니다. 최진우라는 이 친구는 고등학교 때부터 말주변이 좋고 사교성이 뛰어난 친구였는데 오랜만에 만난 자리에서 진우는 상민 씨에게 굉장히 흥분된 목소리로 이야기를 꺼냅니다. 야, 상민아. 너 퇴직했다며? 타이밍 완전 좋다. 나 지금 경남 김해에 엄청난 땅 하나 찾았어. 거기 개발 예정지거든. 조만간 산업단지 들어온다는 소문도 있고. 거기다 물류센터 지으려고 하는데 내가 자금이 좀 부족해서 그러는데 너도 투자 안 할래? 지분 30% 줄게. 이거 대박나면 우리 평생 놀고 먹을 수 있어. 처음에 상민 씨는 조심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진우는 계속해서 그를 설득했습니다. 사업계획서도 보여주고 김해 현장 사진도 보여주고 심지어 몇 번이나 함께 현장을 방문하기까지 했습니다. 그곳은 정말 넓은 땅이었고 주변의 공장들도 보였습니다. 진우는 이미 계약금도 넣었다며 잔금만 치르면 바로 착공에 들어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형님, 저를 믿으세요. 우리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 아니었습니까? 제가 형님한테 사기를 치겠습니까? 결국 상민 씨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퇴직금 전액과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서 총 7억 원이라는 거금을 진우에게 건넸습니다. 계약서도 작성했고 지분 약정서도 받았습니다. 모든 게 완벽해 보였죠. 하지만 그로부터 두 달 후 진우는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전화를 받지 않았고 사무실도 텅 비어 있었습니다. 김해의 그 땅은 알고 보니 진우의 소유도 아니었고 개발 계획 같은 것도 전혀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정교하게 짜인 사기극이었습니다. 상민 씨는 그야말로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진우는 이미 행방을 감춘 뒤였고 돈을 돌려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였습니다. 집은 담보대출로 곧 경매에 넘어갈 상황이었고 통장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아내에게 모든 것을 고백하는 순간이 가장 힘들었다고 합니다. 아내는 울부짖었고 상민 씨는 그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가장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한 것 같았고 삶의 의미조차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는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딸아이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다고 했습니다. 상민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자신의 잘못이었으니까요. 이혼 후 딸은 아내가 키우기로 했고 상민 씨는 혼자가 되었습니다. 며칠을 멍하니 보낸 후 상민 씨는 친구에게 겨우 30만 원을 빌렸습니다. 그 돈으로 중고 구루마 하나를 샀습니다. 그리고 집을 나섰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그저 걷고 또 걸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작정 걸었습니다. 서울 시내를 벗어나 외곽으로, 그리고 경기도의 작은 도시들을 떠돌았습니다. 배가 고프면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사 먹었고 잠은 찜질방이나 고시원에서 해결했습니다. 하지만 30만 원은 금방 바닥이 났습니다. 그때부터 상민 씨는 폐지를 줍기 시작했습니다. 구루마를 끌고 주택가 골목골목을 돌아다니며 박스를 주었고 상가 뒷골목에 버려진 종이들을 모았습니다. 하루 종일 걸어서 모은 폐지를 고물상에 가져가면 대략 7,000원에서 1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돈으로 하루를 버텼습니다. 금융권에서 넥타이를 메고 일하던 그가 이제는 구루마를 끌며 폐지를 줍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웠지만 배고픔 앞에서는 자존심도 무용지물이었습니다. 밤이 되면 공원 벤치나 버스 정류장에서 잠을 청했고 비가 오면 지하도로 피신했습니다. 그렇게 몇 주를 보내던 어느 날 밤 상민 씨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온몸이 쑤시고 마음은 더욱 아팠습니다. 이게 내 인생인가? 이렇게 살다가 죽는 건가? 딸아이는 나를 기억이나 할까? 끝없는 자책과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그날 밤 상민 씨는 우연히 한 노숙자에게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형님, 요즘 다슬기가 철이라 강가에 가면 많이 잡힌대요. 그거 한 바구니 잡으면 시장에 팔아서 10,000원은 받는다던데요. 상민 씨는 귀가 솔깃했습니다. 폐지보다는 나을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그는 시장에서 헤드랜턴 하나를 샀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자 한 노숙자가 알려준 경기도의 한 작은 계곡으로 향했습니다. 밤 10시쯤 상민 씨는 머리에 랜턴을 켜고 계곡으로 들어갔습니다. 물소리만 들리는 고요한 밤이었습니다. 랜턴 불빛을 물속으로 비추니 정말 다슬기들이 바위에 붙어 있었습니다. 상민 씨는 무릎까지 물에 잠기며 다슬기를 줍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신기했습니다. 하나, 둘, 셋. 바구니에 다슬기가 쌓여가는 것을 보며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추위가 뼛속까지 파고들었고 허리는 끊어질 듯 아팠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문득 상민 씨는 멈춰섰습니다. 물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초라한 옷차림에 헤드랜턴을 단 채 허리를 굽히고 다슬기를 줍고 있는 자신의 모습. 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 수십 년을 성실하게 살았는데 한순간의 실수로 이 지경이 되다니.
딸아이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아빠를 미워하고 있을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 차가운 물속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면 모든 게 끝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이상 아픔도 부끄러움도 고통도 없을 것 같았습니다. 상민 씨는 천천히 물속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물은 점점 깊어졌고 어느새 가슴까지 차올랐습니다. 헤드랜턴의 불빛이 물결에 흔들렸습니다. 조금만 더 들어가면. 바로 그때였습니다. 거기 누구세요? 위험해요. 큰 소리와 함께 손전등 불빛이 상민 씨를 비췄습니다. 근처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하이패스를 관리하는 직원이었습니다. 그는 야간 근무 중 담배를 피우러 나왔다가 계곡 쪽에서 보이던 헤드랜턴 불빛이 갑자기 사라지는 것을 보고 이상하게 여겨 급히 달려온 것이었습니다. 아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거기 깊어요. 직원은 급히 계곡으로 뛰어들어 상민 씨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힘겹게 그를 끌어올렸습니다. 둘 다 물에 흠뻑 젖었고 추위에 떨었습니다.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상민 씨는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자신이 무슨 짓을 하려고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젊은 직원은 상민 씨를 휴게소로 데려가 따뜻한 커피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아저씨, 저도 잘 모르지만요. 살다 보면 힘든 일도 있잖아요. 그래도 살아야죠. 내일은 또 다른 날이잖아요. 그날 밤 상민 씨는 휴게소 구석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다시 한번 살아보자. 정말 끝까지 해보자. 딸아이를 위해서라도. 다음 날 아침 상민 씨는 다시 계곡으로 갔습니다. 이번에는 물에 빠질 생각 같은 것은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다슬기를 잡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해가 뜨기 전까지 몇 시간을 작업한 끝에 바구니 가득 다슬기를 잡았습니다. 시장에 가서 팔았더니 정말로 10,000원을 받았습니다. 폐지보다 훨씬 나은 수입이었습니다. 상민 씨는 그날부터 낮에는 폐지를 줍고 밤에는 다슬기를 잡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상민 씨는 다슬기를 잡다가 물속에서 특이한 돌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둥그스름하고 표면이 매끄러운 호박색 돌이었습니다. 크기는 주먹만 했는데 물속에서 랜턴 불빛을 받으니 아름답게 빛났습니다. 이게 뭐지? 그냥 돌인가? 상민 씨는 그 돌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나중에 보니 그것은 누군가가 디딤돌로 사용하려고 박아놓았던 호박돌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계곡물에 오랜 세월 씻기면서 더욱 매끄럽고 윤기 있게 변한 것이었죠. 며칠 후 상민 씨는 우연히 한 골동품 가게 앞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가게 앞에는 여러 돌들이 진열되어 있었고 그 중에는 자신이 주운 것과 비슷한 호박돌도 있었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상민 씨는 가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주인장님, 이런 돌도 팔 수 있나요? 주인은 상민 씨가 보여준 돌을 유심히 살펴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이거 색이 괜찮네요. 자연 호박돌이고요. 경매에 내보시는 게 어때요? 요즘 수석 수집하는 분들이 이런 거 좋아하시거든요. 경매요? 네, 고령의 경매장 하나 있어요. 거기 가시면 될 겁니다. 상민 씨는 반신반의하면서도 고령의 경매장을 찾아갔습니다. 담당자는 돌을 살펴보더니 경매에 올려주겠다고 했습니다. 시작가는 5만 원이었습니다. 경매일이 되었습니다. 상민 씨는 긴장한 마음으로 경매장 뒤편에 서 있었습니다. 자신의 돌 차례가 되었을 때 경매사가 돌을 들어 보이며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자, 다음은 천연 호박돌입니다. 자연이 만든 아름다운 형태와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작가 5만 원. 5만 원. 한 남자가 손을 들었습니다. 10만 원. 다른 사람이 손을 들었습니다. 상민 씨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주운 돌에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15만 원, 20만 원, 25만 원. 가격이 계속 올라갔습니다. 상민 씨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30만 원, 35만 원, 38만 원. 마지막으로 한 중년 남자가 외쳤고 더 이상 가격을 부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38만 원에 낙찰됩니다. 경매사의 망치 소리가 울렸습니다. 상민 씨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계곡에서 주운 돌 하나가 38만 원에 팔린 것입니다. 폐지를 50일 넘게 주어야 벌 수 있는 돈을 돌 하나로 번 것이었습니다. 수수료를 제하고도 상민 씨는 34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의 손은 떨렸습니다. 이게 현실인가 싶었습니다. 경매가 끝난 후 상민 씨는 경매장 근처 작은 식당에 들어가 오랜만에 따뜻한 백반을 시켰습니다. 밥을 먹으면서도 계속 생각했습니다. 돌 하나가 38만 원이라니. 그럼 계곡에 있는 다른 돌들도 가치가 있는 건가? 골동품이라는 게 이런 건가? 그날 이후 상민 씨의 삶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폐지를 줍는 대신 계곡과 야산을 돌아다니며 특이한 돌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무엇이 좋은 돌인지 몰랐지만 경매장을 여러 번 드나들면서 조금씩 눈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돌은 5만 원에 팔렸고 어떤 돌은 70만 원에 팔렸습니다. 운이 좋을 때는 한 달에 200만 원까지 벌었습니다. 상민 씨는 조금씩 돈을 모으기 시작했고 고시원 대신 작은 원룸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돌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날씨가 나쁠 때는 산에 갈 수 없었고 좋은 돌을 찾는 것도 운에 맡겨야 했습니다. 상민 씨는 더 넓은 골동의 세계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서관에 가서 골동 관련 책을 빌려 읽었습니다. 도자기, 그림, 가구, 불상, 민속품, 고서 등 다양한 분야가 있었습니다. 상민 씨는 모든 분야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우리나라의 고려청자부터 조선백자, 민화, 재기, 옛 문서까지 하나하나가 역사이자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상민 씨에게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그동안 경매장에 물건을 가져가거나 골동품 가게에서 물건을 사오기만 했는데 직접 집집마다 찾아가서 물건을 수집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가이다시. 옛날부터 동네를 다니며 헌 물건을 사들이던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상민 씨는 다시 구루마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폐지를 줍기 위해서가 아니라 골동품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주택가를 돌아다니며 집집마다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혹시 안 쓰시는 오래된 물건 있으시면 제가 사가겠습니다. 도자기, 그림, 가구, 책. 뭐든지 좋습니다. 처음에는 문전박대당하기 일쑤였습니다. 사기꾼으로 오해받기도 했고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상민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명함을 만들어 돌리기도 하고 정중하게 자신을 소개하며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자 조금씩 물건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집에서는 창고에 쌓인 오래된 항아리를 1,000원에 팔았고 다른 집에서는 할머니가 쓰시던 나전 칠기함을 몇만 원에 내놓았습니다. 상민 씨는 물건을 살 때 절대로 속이지 않았습니다. 가치가 있어 보이는 물건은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적정한 가격을 제시했습니다. 그렇게 하니 입소문이 퍼져서 먼저 연락을 주는 사람들도 생겼습니다. 어느 날 한 할머니 댁에서 상민 씨는 다락에 쌓여있던 오래된 책 더미를 발견했습니다. 먼지가 수북이 쌓여 있었지만 그 안에는 조선시대 필사본과 고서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할머니, 이 책들 얼마에 파실 생각이세요? 아이고, 그거 다 쓸데없는 거야. 그냥 가져가. 상민 씨는 양심상 그럴 수 없었습니다. 책의 가치를 설명하고 10만 원을 드렸습니다. 할머니는 깜짝 놀라며 고마워했고 나중에 그 책들은 경매에서 150만 원에 팔렸습니다. 이렇게 상민 씨는 가이다시로서 입지를 다져갔습니다. 구루마를 끌고 동네를 돌아다니며 민속품, 도자기, 고서, 그림, 가구, 심지어 옛날 농기구나 제기까지 닥치는 대로 모았습니다. 물건을 보는 눈도 점점 밝아졌습니다. 하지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실수도 많았습니다. 진품인 줄 알고 샀는데 가짜인 경우도 있었고 좋은 물건을 너무 비싸게 사서 손해를 본 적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상민 씨는 공부하고 또 공부했습니다. 금융권에서 쌓았던 분석력과 꼼꼼함이 골동품 사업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물건의 출처를 추적하고 시대를 분석하고 시장 가격을 조사하는 것이 예전에 하던 일과 비슷했습니다. 몇 년이 지나면서 상민 씨는 조금씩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원룸에서 투룸으로 이사했고 물건을 보관할 창고도 하나 얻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가게를 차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상민 씨에게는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단골 고객들이 생겼고 경매회사에서도 그의 물건을 환영했습니다. 골동품 업계 사람들도 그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아, 가이다시 김상민 씨죠? 물건 보는 눈이 좋으시다던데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상민 씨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폐지를 줍고 다슬기를 잡고 죽으려고 했던 그 시절을 떠올리면 지금이 꿈만 같았습니다. 상민 씨는 딸에게도 조금씩 생활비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많지는 않았지만 매달 꾸준히 보냈습니다. 딸아이는 이제 직장인이 되었고 전 부인은 재혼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가슴이 아팠지만 이제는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딸아이가 안정적인 환경에서 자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언젠가 딸이 자라서 자신을 이해해줄 날이 오기를 바랐습니다. 지금 상민 씨는 50대 후반이 되었습니다. 아직 가게는 없지만 창고에는 수년간 모은 골동품들이 가득합니다. 민속품부터 도자기, 고서, 그림까지 다양한 물건들이 그의 손을 거쳐갔습니다. 매일 아침 상민 씨는 이제 구루마가 아닌 승합차를 몰고 동네로 나섭니다. 어떤 날은 빈손으로 돌아오지만 어떤 날은 뜻밖의 보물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그 과정 자체가 이제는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몇몇 골동품 상인들이 상민 씨에게 동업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함께 가게를 열자는 것이었습니다. 상민 씨는 신중하게 생각 중입니다. 조금만 더 자본을 모으고 조금만 더 공부하면 자신만의 가게를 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생당. 예전에 생각했던 가게 이름입니다. 다시 살아났다는 의미. 언젠가 그 간판을 달 날을 꿈꾸며 오늘도 상민 씨는 승합차를 운전합니다. 상민 씨는 가끔 그 시절을 떠올립니다. 폐지를 줍던 날들, 다슬기를 잡던 추운 밤, 물속으로 걸어 들어가려던 그 순간. 그리고 자신을 구해준 하이패스 관리 직원, 처음 38만 원에 팔린 호박돌. 그때 그 젊은 직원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여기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호박돌이 아니었다면 골동의 세계를 알지 못했겠죠. 인생은 정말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가장 깊은 절망의 순간에 희망의 씨앗이 숨어 있었으니까요. 상민 씨는 지금도 가끔 계곡을 찾아갑니다. 더 이상 생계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때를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특이한 돌을 발견하면 주워옵니다. 팔기 위해서가 아니라 창고에 보관해놓고 언젠가 가게를 열면 전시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돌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골동품은 그저 오래된 물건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역사가 있고 사람의 이야기가 있고 때로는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담겨 있어요. 상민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인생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 7억 원을 잃고 이혼까지 당했던 남자가 이제는 골동품 전문가로 자리 잡아가기까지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 순간 최선을 다했고 정직하게 살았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가게는 없지만 상민 씨의 눈에는 희망이 보입니다. 매일 승합차를 몰고 골목을 누비며 물건을 모으는 그의 모습에는 더 이상 절망이 아닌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언젠가 회생당이라는 간판을 단 가게가 열리는 날을 상상하며 오늘도 그는 열심히 달립니다. 감사합니다. 옛갤러리였습니다.